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플 최신 소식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엑스알피의 지속적인 하락 때문에 저희 매수자분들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자, 불안하신 분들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수익의 길잡이 셰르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대비해서 리플은 너무나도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결국에 엑스알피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지, 자, 오늘 영상에서 자, 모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리플 가격이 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또 실망하고 계신 거 제가 잘 알고 있고요. 엑스알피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자, 오늘 정말 핵심 정보만 드리면서 탄탄하게 방송 준비했고, 이제 어떤 그림으로 우리의 엑스알피가 자, 상승을 할지 오늘 무조건 알아가셔야 할 핵폭탄급 정보입니다. 지금부터 딱 5분만 시간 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리플 차트 셰르파 관점에서 좀 보자면, 자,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량이 예전보다 조금 관심도가 떨어지면서 우리 엑스알피 또한 거래량이 좀 많이 죽어있는 상태인데, 자, 어차피 엑스알피 장기 보유자들이 많죠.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 파동이 지금 끝난 시점에서 지금 소강 상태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박스권 안에 갇히면서 큰 움직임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RSI 이격이 좀 좁아지는 모습을 보면 중장기적으로는 크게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지만 이 리플 같은 종목은 단기 펌핑이 좀 쉽지가 않죠. 그리고 CMF 현금 흐름 지수를 본다면 지금 세력들이 조금씩 또 매집을 하고 있다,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때와 보시면 거의 비슷한 양상을 조금 보이고 있죠. 주식과 마찬가지로 지금 개인 매수세가 만약에 강하다면 세력들이 당장 매집할 이유가 전혀 없을 거고요. 자, 개인들은 당연히 이 엑스알피 물량을 홀딩 중인 상태일 거고, 세력들이 이 눌려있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간다고 하면 말씀드린 대로 가격의 상승 추이는 조금씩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엑스알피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완벽한 악재가 소멸되기 전에 이미 세력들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 홀딩 중인 분들은 추가 매수 구간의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야 하는데요. 리플 최근 소식 한번 말씀드리면서 제가 후반부에 이 추가 매수 타점을 바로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과 SEC가 수년간 이어진 엑스알피 증권성 논란 소송에도 공동 합의안에 도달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자, 지금 양측은 남부지방법원 토레스 판사에게 이 합의안을 좀 승인해달라고 공식 서한까지 제출했는데요. 이번 합의에는 두 가지가 크게 포함이 됩니다. 리플에 대한 재정적 처벌 감면, 그리고 두 번째, 자, 불확실성을 키우던 항소 위험의 지금 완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존 판결의 규제적 의미와 또 구속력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점이 명확히 포함이 되어 있는데, 자, 이 소식에 대해서 리플은 수년간 이어진 소송의 불확실성을 해소를 하고 엑스알피를 포함한 암호화폐 산업의 규제 명확성을 지금 높이는 계기가 될 거다. 자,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여기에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SEC 역시 최근 들어 암호화폐 업계에 대해서 기존과는 다른 규제의 프레임워크의 필요성을 인정하는 발언을 내놓고 있는데요. 실제로 디지털 자산 태스크포스를 구성을 하고 새로운 규제 기준 마련에 착수한 상황입니다. 리플 측은 이런 SEC의 이런 변화에 적극적으로 또 회의 참석이라든지 의견 제출 같은 또 참여 의미를 밝혔고요. 공정한 규칙을 바탕으로 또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기여하겠다, 이렇게 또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또 많은 분들이 또 엑스알피 지금 ETF 승인 여부에 대해서 또 주목하고 계실 텐데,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지금 승인이 된 상황에서 리플 역시 이번 합의를 위해서 또 법적 리스크와 증권성 논란을 해소하는 데 성공을 한다면 엑스알피 지금 ETF 출시의 길도 확실히 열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미국에서의 명확한 또 법적 지위 확보는 대형 자산운용사들의 엑스알피의 ETF 발급 신청 움직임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기대감이 크고요. 이번 합의가 단순히 소송의 끝이 아니고 우리 엑스알피에 대한 기관 투자 확대, 그리고 ETF 상품 출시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까지 키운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번 리플과 또 SEC의 소송 합의는 시장의 불확실성을 대폭 줄이고요. 또 엑스알피를 비롯한 암호화폐 업계에 긍정적인 규제 신호를 보냈다는 점에서 의미가 아주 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엑스알피 ETF 승인 이슈까지 현실로 다가올 가능성도 크게 높아졌다는 점까지 꼭 주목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엑스알피 추가 매수 타점 언제 잡느냐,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딱 2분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스스로 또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이 단타매매 교육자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이런 맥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이용한 직접 제작한 검색식 지표를 약 30개 정도 지금 정리해서 PDF 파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지금 매매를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래소를 쓰시더라도 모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지표를 통해서 큰 수익 실현 분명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사용을 해보시고 또 인증도 많이 해주셨는데, 자, 자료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제 영상 하단 보시면 여기 더보기란 보이시죠? 자, 더보기란 클릭 후에 여기 인증 링크가 있습니다. 인증 링크 클릭 후 교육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교육지표 활용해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매수 수익 인증까지 다 해주셨고요. 자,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란에도 적어 놓을 테니까 이 댓글란 활용해서 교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엑스알피뿐만 아니고 시장에 나와 있는 모든 종목 타점 잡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정확하게 98% 정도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보시고 댓글로 또 의견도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자, 혹시나 이 댓글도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 010-9627-3205번으로 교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부담 없이 한번 남겨주시고요. 차트 매매 교육자료 그리고 검색기 지표까지 부담 없이 한번 지표 보시고 편하게 매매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 홀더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열심히 도와드릴 거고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